자, 우리 공원소녀 다 같이 앞으로 한번 나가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인사해주세요.
둘, 셋! Ready for you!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처음으로 드디어 많은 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지금 굉장히 소감이 남다를 텐데요. 한 분씩 우리 멤버별로 소개를 한번 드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 트로타임 먹금이 소소입니다.
우리 소소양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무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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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어서 우리 서경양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공원소녀의 햇님 서경입니다. 아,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저희를 위해서 함성 크게 질러주실 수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N양 소개, 소개하시기 전에 지금 우리 양 옆에 그리고 뒤쪽에도 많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공원소녀를 보고 계시거든요. 우리 많은 분들이 좀 더 보실 수 있게 소개할 때는 뒤로 다섯 걸음만 좀 다 같이 이동하겠습니다. 자, 둘, 셋, 넷, 다섯. 네, 됐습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 세 번째 멤버 N양 소개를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공원소녀 무드등 앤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첫 번째 버스킹을 하는 날인데요. 지금 굉장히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열심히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N양은 조금 전에 소개를 공원소녀의 무드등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왜 그렇게 소개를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아, 제가, 제가 어, 제 입으로 말이 좀 쑥스럽지만 저희 공원소녀에서 제가 분위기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공원소녀 분위기 메이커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무드등. 네.
네. 자, 우리 N양이 오늘 어떤 활약을 펼쳐주는지 여러분들도 계속 기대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어서 우리 레나 양 소개를 들어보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타조병아리 레나입니다.
타조 병아리. 아, 너무 귀여운 애칭이에요.
<laughs> 어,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여기서 보니까 다들 너무 예쁘고 멋지신 것 같아요. 오늘 지치고 힘들었던 여러분의 하루 저희 공원소녀가 힐링해드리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멤버는 우리 민주 양입니다. 민주 양 소개드려보죠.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비타민 토끼 민주입니다.
네.
네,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 어, 저희가 긴장도 되긴 하지만 준비한 만큼 열심히 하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공원소녀의 리더입니다. 자, 리더 서, 다 같이 우 정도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 리더 서령양입니다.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공원소녀의 요정 리더 서령입니다.
와, 씩씩하다. 좋다, 좋다.
네, 오늘 여러, 이러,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열심히 준비한 무대 잘 보여드리고 갈 테니까 끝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미아 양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가을크러쉬 미아입니다. 오늘은 최고의 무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 공원소녀의 소, 어, 소개를 들으시면서 어, 어, 이 멤버가 나는 첫인상이 너무 좋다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자, 여러분 누가 제일 첫인상이 좋았어요? 누구요? 자, 어, 혹시 여러분들이 너무 빨리 소개를 해서 이름을 한 번 더 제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자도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자, 제 옆에 계신 멤버부터 소소, 그리고 서경양, 우리 무드등 N, 그리고 레나, 타조, <laughs> 네. 자, 민주, 그리고 리더 서령, 마지막 미아까지. 아, 이제 티비를 통해서 그리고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들께 자주 인사를 드릴 분들이니까 아, 꼭 얼굴 기억해 주시고 아, 어떤 활약을 하는지 기대를 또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우리 공원소녀는 굉장히 외국어에도 능통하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이 명동 시내에는 어, 문화의 거리, 그리고 굉장히 전 세계에서 여행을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우리 어, 미아 양하고 소소 양, 그리고 레나 양이 각국의 언어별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소 양 먼저 중국어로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소소입니다. 제가 중국어로 소개해드릴게요.
네.
大家好，我是公园少女的搜搜。我们是今年九月份准备出道的女子团体公园少女。然后我们今天在明洞的表演，用心的准备，所以大家一定一定要留下来看我们表演哦！谢谢大家，谢谢。
무슨 말인지 다 아시죠? 네. 자, 우리 소소양이 중국어 인사를 해주셨고요. 이어서 우리 일본어 인사는 미아 양이 맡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아입니다. えー私たちは今年くがつにデビュー予定のしちにん組ガールズグループ公園少女です。えー今日は初めてのこのステージなのでちょっと緊張していますが、かっこいいステージをお見せしますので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お願いします 알아들었습니다. 네, 저 반갑다는 이야기 해주셨고요. 자, 마지막으로 영어를 소개해 주실 분은 우리 막내 레나 양입니다. 자, 레나 양이 영어로 소개해 주시죠. 우리 레나 양은 영국식 발음인가요? 미국식 발음인가요? 미국식 발음으로 네, 함께 가도록 하죠.
네, 레나입니다. Hello, I'm Lena. We Our name is Girls in the Park, and we're going to debut in September. Um, thank you for coming today, and please enjoy our show with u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네, 고맙습니다. 제가 더 고마워요, 우리 레나 양. 자, 이렇게 글로벌한 그룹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 공원소녀인데요. 이제 드디어 첫 번째 무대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자, 우리 공원소녀 멤버들은 준비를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우리 소소양,